우와, 너무 이쁘다. 국립공원이래. 우와, 멋지다, 진짜. 아, 왼쪽 넘어갈까?
다 보고, 이씨.
우와.
오징어구이.
생선구이네. 소바 있다.
Visitor center네. Tourist information이 아니고. 쿠마.
드디어 뱁새를 보네.
여기 뱁새 유명한 거야?
응. 여기 뱁새 굿즈가. 근데 귀여운데? 가지가 있어.
마녀 모자 썼네.
응, 할로윈이라고. 너무 이쁘게 생겼다. 실물 보고 싶다, 진짜.
이 사진 봐. 공중부양했어.
어, <laughs> 귀여워.
응?
칼데라 기후 이런 거 배우지 않았어?
뭐라고?
오, 잘 해놨다. 칼데라.
칼데라? 칼데라가 저거잖아. 백두산 천지, 백록담.
저 여우 봐. 나무도 이렇게 해놨어, 전시. 봐, 나무를 이렇게 해놨어.
너 두께는 너무 안 어울리지 않냐?
얘 봐. 어머, 얘 왜 이렇게 작아? 얘 족제비야?
쥐.
쥐야? 어, 다리 봐, 무서워. 어, 귀여워, 얘. 어, 소리나? 어, 이건 비둘기잖아. 비둘기 왜 눌렀어? <laughs> 저것 봐. 어, 저런 데도 있나 봐. 동굴. <laughs> 귀엽다. 저 주차장 있는 거 아니야?
모아비상 촌에? 이렇게.
보러 갈 거.
400m 앞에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목적지 주변입니다.
아니요, city view.
<laughs>
에어컨. 어디를 가는겨?
여기. 데누키 코지라고 여기 상점가야.
쇼핑가? 건너는 거 아니야?
아닌데? 약간 저기 같아, 인사동. 랍스터 파네? 어, 여기 저거 있다. 당황스럽군요. <laughs> 우와. 야광이네.
오, 할로윈 전, <laughs> 아니, 저거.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밤에 보면 진짜 <laughs> 귀신의 집이야?
이거 봐.
<laughs> 어, 무서워.
사람이 들어가네? <laughs>
근데 삐그덕거려, 엄청. 멋있다.
거리를 도출해 간다. 잠깐만, 잠깐만.
아기자기하다, 엄청. 맞자.
마츠시 사와와 디베네치아. <laughs> 베네치아 박물관이 여기 있네.
나니?
베네치아 풍의 박물관이란 얘기지. <laughs> 파토스.
르타오 본점이라는 것 같은데, 여기가?
못하고 있는데.
저 케이크 본 적 없어? 디저트 가게.
정신이 없어서.
여기도 6시에 닫네? 카페 갈라 그랬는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왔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웨이팅 많다. 다시 내려가.
와.
그랬는데 저거. 샌드, 쿠키 샌드.
냠냠.
들어가 보자, 여기. 새우 과자 이런 거, 오징어. 사볼까? 문어. 마들렌 귀여워. 한입 마들렌이야?
200엔.
왜 다 6시까지야, 카페가.
그러니까 여기서 숙박들을 안 하니까 그거 관광객들 아니면 사실 이 사람들한테 의미가 없어.
저긴가? 저기 또 저 증기로 된 그거 올린다고 또 사람들 기다리는.
그거 여기구나.
어.
저 양말 뭐냐, 저거. 여긴 5시 40분에 닫는다.
아, 진짜?
이게 대신에 오르간이네.
오르간이네.
페어그라운드 오르간. 아빠님이 좋아하시겠구나.
김 박사님이 좋아하시겠네. 연주는 안 되나?
이게 뒷면이 좋아.
뒷면이야? 얘는 그냥 저거지, 장식품. 진짜 이쁘다. 어떻게 이걸 다 했지? 조그만한데?
그러니까 장인 정신으로 하는 거지. 돌아가는데?
너무 예쁘다.
이건 플라스틱인데? 네, 돌아가는 아, 여기 있구나.
보석함? 소리 되게 예쁘다. 눈이? 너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これね、食べ方なんですよ。ここに書いてあるね。これ、イカそうめんのタレ。
아, 오징어 소멘.
はい。ね。卵をこう潰してね、ウニも入れてね、こうつけて食べてくださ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字はちょっと間違ってるようですけど、なんとなく分かってください。
아이, 장미.
<laughs> ちょっと間違ってるみたいな。
장미 바라니까 좀 틀리다고 말이.
うん。ね。
오징어 맛.
성게를 여기다.
ウニ小鉢ね。はい、こちらどうぞ。
あとは、これが出て、これとこれが。上トロと海鮮。
아, 요즘에 한국도 오징어 회가, 참오징어 회가 먹기 힘들어가지고.
1타법이라고 해가지고 네, 미스터 초밥왕에서 이렇게 착 <laughs> 빗자루 세트에 튀김하고 혼슈 모야키 그냥 전복의 고양이하고.
음, 음, 음.
お刺身の醤油です。
아이.
はい。はい、でね、入ってるのがね、まあ、マグロはわかるでしょうけど、まあ、マグロはチャンチでしょ。
참, 참.
아이?
いや、一応ね、 <laughs> ニシンはチョンオでしょ。
청어.
はい。
아이.
で、タコはムノ、先に言わないでよ。
문어.
<laughs> で、これはね、ソイって言って、これをうろくね、これいろいろ入ってます。
우럭. 아이.
全部 Hokkaido ですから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そしてね、今度はね、タコ。タコはね、この水だけだ、これ、布ね。うん、これね、 salt
하얀 거부터? 이게 뭐였지?
and lemon、
간장?
타코.
타코?
ね。
이거 간장?
이게 우럭이라고?
이거 맛있다.
광어 같은데?
これは、ニシン。ニシンはこれ。はい、いいですか。サーモンの刺身、こっち置いて。はい、どうぞ。
ですね。
はい。
はい。
아이.
今日は私たちの wedding anniversary です。
ああ、そうなんですか。
周年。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なんじゃこりゃ。
ごめんなさい。すいません。もうちょっとすいません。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乾杯.
있어.
새우 맛 나네. おいしい.
念のために。あ、これこっちだ。ヒラメ、これね、顔。
간장도 다 돼가지고.
바다 송어가 뭐야?
그 송어 왜 예전에 기억나? 화리가 저번에 우리 평창 갔을 때 민물송어 갖고 왔잖아. 그게 바다 송어라고 할 거야.
숭어랑 다른 건가?
어, 숭어는 다르지.
いました。
아, 아, 아.
아.
얘는 올라가 있는 거 아니야?
이건 조금 뿌려 먹었어. 생장이 올라왔어, 생장이.
베이비래, 베이비.
새끼 정어리.
手前のやつ、これ。
아?
これ、ボタン。
아. 아, 보통이야? 머리하고 내장. 오도로. 오도로. 맛있다.
ね、この白味噌ね、今現在こっちに在庫もなくなったの。あとね、
음,
ちょんちょんとやってる。そ れで十分だと思います。
아, 소유. 아, 여기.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で、これでね、厳選のコース、これでフィニッシュになります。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맛있네. 재밌다.
음.
여기 소금만 뿌린 거라고?
소금을 뿌린 거니까 먹어보고 간장을 좀 더 넣는데 양이 좀 작다 이제 좀.
근데 다 맛있었어.
아, 맛은 좋지.
맛있다, 언니.
はい、天ぷらソースです。
아, 그러시구나.
아, 아, ありがとう。
はい、天ぷらソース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こちらに大根おろしとジンジャー。
はいはい。심상치 않아. 엄청 큰데? 지금 시간 7시인데 여기 유령도시가 됐어, 완전. 아무도 없어. <laughs> 디저트를 먹을 수가 없어. 열었어? 닫았어?
이게 무슨 다른 거.
위엔, 불은 켜져 있는데?
불만 켜놓고 있는 거지. 입구가 여길 거 아니야. 아이스크림 저기가 있으니까. 문 닫았을 것 같아.
와, 너무 멀어지잖아, 점점.
저 속도로 간다고?
응. 쟤는 엄청 과속하는 걸 수도 있어.
저 다리까지만 갈까?
아까 걸어.